안녕하세요. 미래에셋증권 M-stock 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탑재폰인 모토로이의 시황보기 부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현재가, 주요지수, 시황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시황 부분을 터치해주시면 전체 시황과 종목 시황으로 나눠집니다. 전체 시황에서는 모든 종목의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날짜 부분을 터치하시고 원하시는 날짜를 선택하신 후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날짜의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서비스되는 정보 제공 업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 시황 부분에서 좌측 종목 검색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원하시는 종목명을 입력해 주시면 해당 종목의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시황과 똑같이 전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서비스되는 정보 제공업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M-stock 시황보기 부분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좀 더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